제가 참 큰 새로운 은혜를 받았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은, 아, 정말 내가 이 복음을 위해서 혹은 하나님이 내게 시킨 사명을 위해서 내가 다른 게 아니라 내 욕심과 내 목적과 내 꿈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시켰다고 믿는, 예, 그 일을 열심히 해서 좋은 열매를 맺어서, 그래서 주님 앞에, 주님 제게 시킨 일, 예, 저한테 두 달란트 주셨는데 제가 네 달란트를 남겼어요. 두 달란트 더 남겨서 제가 네 달란트를 가져왔습니다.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더 큰 일을 맡길 것이다. 일 잘하는 사람한테 일 더 시킨대. <laughs> 예, 제가 그러나 다섯 달란트 맡긴 사람은 다섯 달란트 더 남겨서 열 달란트. 근데 거기까지 비교하지 못했어요. 왜? 제가 예수 믿고 열아홉 살에 믿었지만 나중에 목회하고 서른아홉, 사십에 교회 개척하고 돌아보니까 다섯 달란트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그냥 두 달란트. 왜? 처음에 너무 낭, 낭비한 세월이 너무 많아. 그래서 뭐냐, 저는 두 달란트 남기면 충분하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주님도 아시니까 제가 앞 세월 딴짓한 거. 그런데 아, 그게 문제가 아니네. 남기는 것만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오늘날 여러분 잘 보십시오. 다른 사람, 어떤 교회, 어떤 그리스도인 여러분 욕도 먹고 욕하고, 우리도 여러분 그런 얘기 들으면서 같이 공감 조금 했다. 아니면 여러분 너무 훌륭해서 공감 전혀 안 하고 참 안 됐다, 왜 그런 잘못을 했을까, 참 안 됐네 라고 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그들이 한 일이 아니에요. 그들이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주하면 누구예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갖춘다. 이 모든 것은 뭐예요? 그리스도인에게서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회개하라, 하나님 왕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예수가 왔으니까. 마귀가 지배하고 내가, 내가 내 왕국 만들고 마귀가 나를 가지고 내 욕심과 내 정욕과 내 야망을 깔고 살다가 지옥 가도록 나를 뺑뺑뺑 돌리고 그냥 그게 전부라고 하나님 믿지 않고 교만하게 그래 살아가면서 지가, 지가 하나님이 된 그런 인생을 사는 인생들인데, 그게 뭐예요? 예수가 주가 아니라 자기가 주인 거죠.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가장 훌륭한 삶을 사는 것은 내가 바로 예수님처럼 똑같다. 예수님이 수많은 병자를 고쳤습니다. 수많은 사람 영혼 구원했습니다. 아무리 많이 한 오천 명 떡을 먹, 기적의 떡을 먹였지만 먹고 배고파서, 예, 세 시간 후에 또 배가 고팠겠죠.
아무리 기적을 행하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그것은 다 행위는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어떻게 죽으시고 마지막 자기를 배반할 팔 가룟 유다가 그 발까지 있으면 그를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나, 이런 모든 걸 보면서 우리는 뭐예요? 하, 하나님은 저런, 하나님은 사랑이시구나. 하나님은 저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저렇게 온유하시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드러내는 거죠. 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하는 어떤 일보다 자녀를 잘 기르고 제자를 많이 훈련하고 교회를 많이 개척하고 돈 벌어서 개척 선교 헌금도 많이 하고 여러분이 좋은 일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런 거 뭐 중요하지 않은 게 왜 달란트 비고 중요하다고 그랬으니까, 왜 그거, 그거 하라고 이 세상에 보냈으니까. 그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살아있는 동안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건데, 딴 일을 하지 않고 이런 효과적이고 열매가 영원한, 영원한 열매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영원한 가치를 주는 좋은 가치를 사람을 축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이 좋은 일, 영원한 것, 그것을 위해서 일하는 거죠. 일해야 되는 건 일하는 것이고 그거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사역은 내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며 예수님이 주인인 것처럼 내가 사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은 좀 멋있게 표현했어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그래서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응? 내 이름, 여러분 이름, 그 사람 어떤 사람인가? 주변에 그를 잘 알고 있는 사람에게 어떤 사람으로, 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예수님이 주인이 된 그런 사람인가? 부부간에도 예수님이 주인이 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가? 사업터에서도 예수님이 주인이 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가? 자, 여러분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 계시잖아요. 그분이 여러분의 주님이시잖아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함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말만 그러는 게 아니고 예수님 나의 주님이다. 기도 끝에 아멘, 식사 기도할 때 아멘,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그런다고 하나님 영광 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나의 삶의 주인이다 라는 고백이 우리 인격과 삶과 가치와 우선순위와 선택과 하는 모든 행위에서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걸. 예, 제가 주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제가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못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주가 된 삶, 그런 사람의 삶을 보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한 일, 일도 물론 영광을 돌리지. 그러나 일 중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삶을 사는지, 그 어떤 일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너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를 핏값 주고 산 그런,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가 네 안에 산다고 했는데 맨날 고백만 하는 거예요. 진짜 예수가 살고 네가 사는 것이 아니라 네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니? 그게 예수를 주라고 신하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그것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 일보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고 모시고, 예, 예수의 피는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렇게 주님으로 섬길 수 있도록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예수의 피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말만 그렇게 하면 돼요. 어린 양의 피와 자기, 자기가 증언한 말로 나의 사업과 삶과 재물과 시간과 모든 것에 내가 이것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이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걸 갖다가 내가 주님, 주님, 주님이 주신 거 주님이 기뻐하는 데 제가 쓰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에 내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할 때 내가 기뻐하고 이런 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일어날 때 나도 기뻐하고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날 때 나도 기뻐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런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에요. 할렐루야.